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쓴 그 사람들은 방금 전에 이 말씀의 2장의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오순절의 설교를 통하여서 변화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한 회심한 사람들, 그리고 회심한 교회에 네 가지 헌신이 있습니다. 영어 성경을 보니까요, 그들은 네 가지에 헌신했고 바쳐졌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성경으로는 힘썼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훨씬 더 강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들은 이 일에 헌신합니다. 그래서 이 말은 매우 의도적으로 이 일에 노력하면서 집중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네 가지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 그리고 교제하는 것, 그리고 떡을 떼는 것, 그리고 오로지 기도하는 것. 이 네 가지에 거듭난 사람들은 힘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것을 나누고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집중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 기도의 의미를 같이 살피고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라는 것은 곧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배우는 것에 헌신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을 다르게 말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려고 갈망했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힘썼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 일에 헌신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기 위해, 그 복음을 더 알기 위해 사도의 가르침에 우리의 모든 삶을 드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주일 예배, 매일 말씀의 통독, 담쟁이 학교, 이 모든 건 우리의 지식을 쌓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알기 위함이고 하나님의 사랑에 더 잠기기 위함에 우리가 헌신하는 그 표현이 부지런히 말씀을 읽고 배우는 것으로 드러날 뿐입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 헌신은 교제하는 것, 곧 사도의 가르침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낀 사람들은 반드시 형제 사랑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 사랑에 헌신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와 말씀 배움이 바르게 이루어진다면 형제 사랑으로 열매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제 사랑으로 연결되는지 여러분 보십시오. 그것이 연결될 때만 우리는 바르게 배우고 있다는 게 검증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과 교제하는 것이 어쩌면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좀 막연하게 들릴지 몰라요. 그래서 세 번째 우리 안에 확인이 필요합니다. 헌신이 필요해요. 그것은 떡을 떼는 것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과 교제하는 것의 의미를 가시적으로 분명히 드러내는 게 바로 떡을 떼는 행위를 통해 나타납니다. 먼저는 이것은 성찬을 의미합니다. 오직 예수님의 살과 피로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사는 사람이라는 걸 의미하는 것, 그 징표가 바로 성찬입니다. 또한 이는 애찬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형제 자매 중에 실질적으로 가난하고 배고픈 자를 먹이는 사건이 바로 이 떡을 뗀다라는 의미입니다.
떡을 떼는 것에 주목할 것은 아마도 구체적으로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랑, 하나님 사랑, 눈에 보이지 않는 형제 사랑을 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들을 먹이고 하나님께 그 실질적인 사랑을 받았다는 걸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목할 건 모임을 폐하는 습관이 들어설 자리가 없어요. 그냥 관념적으로 우리 교회는 하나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들은 가시적으로 모여서 떡을 떼면서 하나 된 것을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막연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끼어들 자리가 없습니다. 실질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교회들은 그 일에 헌신하였고 실천하였습니다. 그들은 페이스북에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오프라인 만남을 통해 실질적으로 교제했습니다. 그것을 떡을 뗀다는 의미가 그걸 강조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의 가르침에 헌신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것에 헌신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반드시 이웃사랑으로 열매 맺습니다. 그래서 사도의 가르침에 헌신하는 것의 짝이 뭐냐면 교제에 헌신하는 것으로 그 짝이 이루어져요. 반드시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은 성도들과 형제들과 교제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항상 성경은 열매를 통해 우리의 거짓 열심을 점검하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형제 사랑이 없다면 하나님 사랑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연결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사람을 사랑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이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가시적으로 보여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떡을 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허한 말로 그저 누군가를 난 사랑해, 배고프니? 그러면 배부르게 먹어 라고 이렇게 말로 사람을 먹이는 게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되 공허한 말로 사랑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육체가 되셔서 우리가 보이도록 오셔서 우리에게 살과 피를 먹이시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는 실질적인 살과 피가 되었다라는 게 바로 성찬의 의미고, 그래서 그 가시적인 사랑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나도 우리 형제와 교회를 위해 가시적인 사랑을 하게 된다라는 것, 그게 성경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시적이고 실질적인 사랑을 기념하는 자녀들아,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 이웃에게 가시적으로 실질적으로 시간과 물질을 통해 너희의 사랑을 드러내라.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나눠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일은 이제 44절의 말씀 보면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는 구체적인 삶으로 드러나는 삶으로 드러납니다. 매우 급진적인 제자도이죠. 근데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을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이 진짜 급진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창조주가 죄인을 위해서 눈에 보이는 인간이 되셨다는 게 얼마나 급진적입니까? 바로 그러한 제자도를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린 지금 초대교회의 네 가지 본질적인 헌신을 같이 살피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의 가르침에 헌신하는 것과 교제하는 것, 떡을 떼는 것 사이의 관계를 중심으로 교회의 모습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사랑하면 누구를 사랑한다고요? 사람을 사랑합니다. 그런데요, 이 모든 것에서 우리 모두는 절박한 한계를 만나게 돼요. 우리 안에 있는 문제를 발견하게 돼요. 사도의 가르침을 깨닫지 못할 뿐만 아니라 도저히 그것을 실천하지 못하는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지만 그대로 할 수 없는 자신의 능력을 만나게 됩니다. 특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지 못하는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을 깨닫기 위해서 성경을 읽지 않고 그저 율법적으로 읽는 모습은 많을지 몰라요. 근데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경 읽어야지. 주님 사랑 더 알고 싶어라는 마음으로 성경 읽는 마음이 내 안에 안 생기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너무 이기적이어서 사랑받기 위해 사랑하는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보상받기 위해 사랑하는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교제하지 못하고 너무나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을, 그리고 너무나 이기적인 자신의 삶을 여실히 보고 있을 것입니다. 그뿐이 아니라 우리는 너무 말로만 사랑하지 가시적으로 실질적으로 누군가를 사랑하지 못하는 자신의 한계를 많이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고 그래서 초대교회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헌신했습니다. 오로지 기도하는 일에 헌신했습니다. 오직 기도에 전무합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기도만 하고 말씀을 안 읽을 수 없어요. 우리는 사도의 가르침을 기도하는 거예요. 사도의 가르침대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하는 게 기도예요. 우리는 기도만 하고 사람들과 교제하지 않을 수 없어요. 교제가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그저 세상의 드라마 이야기와 수없이 많은 소셜 클럽과 같은 모임으로 교회 모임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영적인 교제를 나누려면 기도해야 돼요. 육체대로는 우리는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없어요. 그러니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기도만 하고 떡을 떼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는 떡을 온전히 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실질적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실질적으로 내 삶의 물질을 나누고 시간을 나눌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이렇게 기도는 홀로 존재할 수 없지만 교회의 모든 헌신을 헌신될 수 있도록, 관련지어질 수 있도록 그 가운데 역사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모든 것을 교회답게 해요. 교회되게 하는 능력이 기도로부터 와요. 또한 기도하지 않으면 사도의 가르침, 교제, 떡을 떼는 것은 하나하나 분리될 거예요. 하나하나 연결되지 않고 쪼개질 거예요. 그리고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교회가 어떻게 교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 돼요. 최근에 확장공사건으로 섬김위원회 모임이 있었습니다. 그 모임에서 여러 가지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한 지체의 나눔이 제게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그 뒤로부터 제가 지금 얼마나 긴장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내 안에 간절한 갈망이 생겼습니다. 그 마지막 말은 정확한 표현은 하지만 대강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전체 확장공사를 감당할 정도로 교회가 충분히 성숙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모든 과정을 온 교회가 기도로 준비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게는 이게 하나님 음성이 됐어요. 맞다. 뭐 우리 교회에 뭐 한다고 뭐 한다고 그 일 자체 이루는 게 목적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지 않으면 온 교회가 처음부터 끝까지 기도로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같이 경험하지 못하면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않을 것이고 그 모든 일을 통해 온전한 영적 유익을 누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못 보면 교회에서 사람들만 행하는 게 보여요. 우리의 믿음이 전혀 안 자라요. 우리의 예배가 안 세워져요. 우리의 교제가 진정한 교제로 나아가지 못해요. 떡을 떼는 게 진정한 떡으로 떼는 것으로 진정한 본질적인 실천적인 사랑이 안 돼요. 이기적인 사람이 교회에 가득하게 돼요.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의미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교회의 많은 교육도 이제 시작됐어요. 그렇죠? 이번 주부터 시작되고 다음 주까지 계속 시작이 돼요. 보시면서 어때요? 참 많이 배운다. 너무 많이 배워. 맞아, 그럴 거예요. 근데 목사 마음이 어떠냐면 성도들은 어떻게든지 말씀 먹여야 되기 때문에 이런저런 모임 만들어서 계속 만나고 싶어요. 그래서 그 일 가운데 말씀 가운데 믿음이 생기니까 그저 나는 교실에서 여러분 지식을 키우고 싶은 마음 전혀 없어요. 근데 그 사도의 가르침이 부지런히 떡을 떼 그걸 배우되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역사하기를 기도하는 마음, 그 기도가 없으면 이 모든 시간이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 부모님들이 많이 병에 걸리셔서 오늘도 한 지체의 어머님이 또 쓰러지셨습니다. 이런 일을 보면서 제 마음은 뭐냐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마음이 가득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부모님이 쓰러질 때 교회가 어떻게 반응하길 원하세요? 제가 보니까요, 저는 안전한 공동체이길 원해요. 온 교회가 자신의 부모님이 쓰러진 것처럼 기도한다고 생각해봐요. 갑자기 한 부모님이 다치면 그 다음날 아침 기도에 온 교인들이 모여가지고 그 부모를 위해서 기도해요. 그러면 온 교인은 확인할 거예요. 내 부모님이 쓰러지면 우리 교회가 이렇게 하겠구나.
우리 교회는 안전한 곳이구나. 기도로 역사하는 교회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 그런 교회에 대한 갈망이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일한다면 어떤 교회가 되겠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이 모든 하나님의 말씀, 사도의 가르침에 헌신하고 떡을 떼는 일에 헌신하고 그리고 교제하는 일에 헌신하게 된다면, 교회가 교회다워지는 그 기도가 우리 안에 회복이 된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까요? 그 기대와 소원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녁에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게 잘나서 훌륭해서 아마 기도할 준비가 안 돼 있고 엉망의 모습으로 나와 있을 수 있을지 몰라요. 괜찮아요. 근데 이 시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 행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순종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실 걸 믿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십시다.